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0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요한복음 17장, 구약 신약성경 178쪽에 기록되어져 있는 요한복음 17장 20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다 찾으셨죠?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자들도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요한복음 20장을 계속 우리가 서로 지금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주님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주님이 제자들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를 바탕으로 주님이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드린 것, 그 기도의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주님은 기도를 통해서 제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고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그것, 제자들 그들이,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특별히 선택되어서 이 땅 위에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그런 특별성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다 라는 것을 인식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특별히 기도하셨다고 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조금 더 그 기도의 범위가 이제 넓어집니다. 저번보다 더 넓어졌어요. 제자들에게 국한되어진 기도의 내용이 그 제자들을 통하여 믿음으로 열매가 맺혀질 그 믿음의 열매들에게까지 확장되어지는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고 그 부름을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했을 때 나타나는 열매, 그 열매를 위하여 주님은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 본문이 매우 주목할 만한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기도 20절로 22절 사이의 이 내용은요, 매우 주목할 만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었을 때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는 것, 내가 십자가를 지고 이들을 놔두고 떠나가는 것, 그것에 대한 염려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 본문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지금 처음에는 주여 제자들 향해 하나님 내가 이들을 놓고 떠나갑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 본문에 와서는 이제 나는 그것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본문의 특징은 이들이 주님이 가르치고 주님이 저들에게 3년 동안 말씀을 선포하고 그 모든 것들이 이들을 통해서 선포되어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것이 본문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주님은요, 이 본문에 와서는 제자들을 염려하는 기도가 아니라 제자들이 어떠한 열매들을 맺을 것인가 그 열매를 위한 특별한 기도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 기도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동일합니다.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어떤 일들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에 관해서 염려하지 않아요. 다만 주님의 기도는 오늘 하나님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주님의 기도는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느냐에 달려있어요. 이 땅 위에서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고 믿음이 흔들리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아유, 믿음이 없어, 믿음, 이건 주님의 염려거리가 아니에요. 이미 우리 속에 믿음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믿음은 이제 주님의 염려거리가 아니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에 관한 것이 주님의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죠. 자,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은 여러 가지 기도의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자, 20절에 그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시작합니다. 20절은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이 사람들 제자들이죠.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고 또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예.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믿는 그들도 위함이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제가 이 본문을 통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믿음은 주님에 의해서 제자들에게 선포되어졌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믿음은 그 제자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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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해서 만들어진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따지면 우리의 믿음은 어디로부터 기인하냐면 하나님께로부터 기인해요. 왜? 하나님이 믿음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원리를 가지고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면 아주 쉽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보면 저희 말을 인하여 라고 주님의 기도의 첫 번째, 제자들을 위한, 제자들이 열매를 맺을 것을 위한 첫 번째 기도는 그들의 말에 있었어요. 저희 말을 인하여. 이 기도의 특별성입니다. 주님의 기도의 특별성. 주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본인의 자리로 돌아가셨을 때 과연 저들이 어떻게 전할 것인가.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의 주님의 기도의 제목이 있었어요.
저들이 과연 내가 가르친, 주님이 가르친 그 복음을 어떻게 세상에 전할 것인가에 주님의 초점이 맞춰 있어요. 왜냐하면요, 만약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떤 가르침을 받았어요. 가르침 받았는데 내가 그 가르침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때 이렇게 말해요. 야, 내가 만든 거야. 내 원리야. 이건 나로부터 시작된 거야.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복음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복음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출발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이 말할 때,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하나님을 빼놓고, 야, 이거 내가 너희에게, 이래서 실수한 사람 있죠? 모세예요, 모세. 모세가 이래서 한번 실수했어요. 내가 너희에게 물을 내리라 이런 말을 실수해버렸어요. 그렇죠? 주님이 원하셨던 건 그것이 아니었어요. 제자들이 말하는 그 모든 말에는 복음이, 원천적인 복음이 선포되기를 원하셨어요. 주님이 자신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을 선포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것을 위해 주님은 지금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20절에 보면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저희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것을 핵심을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것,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저희 말을 통해서 좀 예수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선포되어지기를 기도하신 것이죠. 주님의 특별한 기도 내용이 거기에 있었어요. 오늘 저는 아침에 말 한마디 잘못해서 우리 집사람한테 호되게 혼을 냈습니다. 예. 아주 그냥 집사람 성질이 그렇잖아요. 불같잖아요. 때때로 그런 불같은 성질이 저를 많이 컨트롤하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속상해. 내가 올라가서 속이 상해서, 아니 내가 그렇게 말했다고 그렇게 나를 혼낼 필요가 있을까? 예. 그런데 여러분, 성도는요, 성도의 언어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복음을 받았다면 우리의 모든 말과 행위는 복음으로부터 출발되어지고 그 복음으로부터 기인되어져요. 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기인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거, 여러분 말하는 거, 그거 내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제부터는 내가 말하는 것도 이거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성도는 말하는 것조차도 내 거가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지금 대신하고 있어요. 왜? 우리 속에 역사하는 말씀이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게 너희가 말할 때에 그 말 속에 진리가 선포되어지고 그 말 속에 말을 통하여서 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등장하기를 원하셨다. 우리 언어가 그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진리로 순화되어지고요, 말씀의 진리로 걸러져 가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툭하면 그냥 내 말이 막 튀어나오고 툭하면 더러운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막 튀어나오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것들조차도 진리로 순화시키고 말씀으로 철저하게 걸러내서 말하려고 하는 믿음의 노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자기보다 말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에덴에서 그걸 경험했잖아요. 에덴에서 그의 이 철학적 수준이 얼마나 기가 막혔습니까? 그런데 그 에덴에서 경험이 어때요? 그를 망치게 했잖아요. 복음을 완전히 망쳐버렸잖아요. 에덴에서 그렇게 철학적 수준으로 철학자들과 만나서 철학을 이야기했는데 복음은 전혀 그 속에 없었어요. 그래서 에덴에서 실패를 경험했죠. 그러고 나서 말하기를 예수 외에는 내가 전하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말을 통해서 진리가 선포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이 일을 위하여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직면한 그 상태에서, 십자가를 직면한 그 상태에서 그 십자가를 보고 무서워 떨어 도망갈 그 제자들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선포되어야 될 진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바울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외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복음에는, 우리가 선포하는 이 복음에는, 우리가 말하는 이 말에는 하나님의 의가 등장해요. 하나님의 의가 선포되어져요. 그것이 성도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진 십자가의 흔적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자, 계속해서 또 다른 주님의 기도가 여기 선포되어집니다. 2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21절은 앞에 우리가 살펴봤던 11절 말씀과 매우 흡사합니다. 반복적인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21절을 조금 더 세밀하게 나눠보면 한 가지 차이를 보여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 되게 하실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하나 된 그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신다. 예. 지금 제자들이 하나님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로 하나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 된 것을 가지고 야, 우리가 그냥 이 안에서 하나 된 것을 이게 아니라는 거죠. 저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요. 자, 그런데 여기 중요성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21절 중반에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저희도 다 하나가, 다 하나가 되어. 그러니까 뭐예요? 각자 각자가 전부 다 서로 하나가 된다는 소리예요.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 여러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이 다 하나가 되어라는 표현 속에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속해 있는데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다 하나가 되지만 그러나 각자 각자의 인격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각자 각자의 다양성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그 인정을 해주는데 그 인정해주는 그 바탕에 뭐가 깔려있느냐? 여기 위에 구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우리 모두는 다 각자 각자 다양성을 갖고 있지만 교회 성도라는 진리, 복음의 진리 위에 다양성이 있는 거예요. 예. 이 복음의 진리, 말씀의 진리를 무너뜨려버리고 이 기초가 없이 각자 다양한 게 아니라는 거죠. 성도는 진리 가운데 다양성을 유지하는 거예요. 기초는 똑같아요. 어디를 가나 그래서 공통된 목표를 갖고 공통된 마음을 갖고 공통된 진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이 원하셨던 연합, 이 연합은요, 육체적인 연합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셨던 이 연합은요, 어떤 조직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연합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셨던 이 연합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유익을 추구하기 위한 연합이 결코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연합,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셨던 그 연합은 주님께서 아버지의 진리를 따라 아버지와 연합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진리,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연합하라는 거예요. 조직을 세우는 선교회, 무슨 뭐죠? 아무튼 여러 봉사, 이런 조직을 통해서 연합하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조직조차도 우리가 진리가 복음의 진리 위에서 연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무너지면 교회의 기본이 깨져요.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도가 서로 다양하지만 그래도 서로 껴안아주고 서로 용서해주고 서로 함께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는 복음의 진리 때문에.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십자가가 단순한 십자가입니까? 그 십자가는 단순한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 십자가는 하늘의 보좌를 버리신 십자가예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연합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성도는 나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를 위하여 연합이 가능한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요, 그것 때문에 연합해야 돼요. 그것이 사라져버리면 참 창피한 일이지만 수없이 전쟁, 전쟁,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회가 깨져요. 교회는 깨져야 돼요. 교회는 자꾸 깨지고 분산돼야 돼요. 왜? 복음의 진리가 확장돼야 됩니다. 그래서 싸움에서 깨지면 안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분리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연합하셨어요. 자신의 보좌를 내려놓고 사람의 형체를 입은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와 본질적으로 연합하시기 위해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리를 위하여 본질적으로 연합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기도하셨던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다양했습니까? 12명의 제자, 한 명은 예수님을 배반해요. 그죠? 11명의 제자, 그 11명의 제자들이 얼마나 어떤 사람은 번개 같아, 어떤 사람은 뭐 그냥 이 머리가 기가 막히게 돌아가. 빌립 같은 경우는 머리가 얼마나 비상한지 몰라요. 예. 별별 사람이 다 있잖아요. 그러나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연합, 본질적으로 연합하셨던 것처럼 그들도 주님은 연합하기를 원하셨어요. 각 곳에 흩어져 있지만 그들은 본질적으로 연합해요. 자, 이 연합이 왜 중요한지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21절 마지막 부분, 나를 보내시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연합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의 연합은요, 본질적인 연합은 복음을 변하지 않게 합니다. 우리가 만약 본질적으로 이 진리 가운데서 연합하지 않으면 복음은 끊임없이 변해요. 끊임없이 복음은 변질되어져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떠나버리면, 이 진리 가운데서 떠나버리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단. 그래서 연합하는 거예요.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활동력을 가지고 각자의 생각을 가지고 각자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 근본은, 그 본질은 어디에 있습니까? 진리에 있어요. 말씀의 진리. 그래서 말씀은 똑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떠나버리고 다른 것으로 연합해버리면 복음은 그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그때부터 뭐가 나옵니까? 내가 나오는 거죠. 내가. 그래서 내가 예수가 되고 내가 하나님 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자신이 아닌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그런 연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해요. 그 연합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복음이 변질되지 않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의 진리가 온전하게 선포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거죠. 자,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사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러분, 본문은요, 세상에 제자들을 내어보내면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한 가지 보장해 놓은 게 있어요. 너희가 내가 너희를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 원래 나의 위치로 돌아가지만 그러나 염려하지 말아라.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주님은 그들의 믿음에 관해서 염려하지 않았어요. 말씀이 확장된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를 통하여 말을 통하여 나를 믿는 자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저들의 믿음은 염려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저들에게 한 가지 보장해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게 22절에 내게 주신 영광. 그 영광을 너희에게 주겠다는 거죠. 그 영광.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도대체 그게 뭘까? 라고 말이죠. 그래 우리 이미 오늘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가 이걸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얘기할 때 이 영광을 전부 다 십자가로 딱 연결시키면 다 맞아떨어진다. 예. 이 영광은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진리를 그곳에서 완전하게 완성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영광은 곧 하나님 앞에 받을 어마어마한 상급이에요. 제자들에게 그것을 보장해 주신 거예요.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저들을 세상에 보낼 때에 주님은 그냥 보내지 않아요. 이 내가 받을 이 영광을 너희에게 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보장된 이 영광이에요. 오늘 성도로서 살아갈 때, 성도로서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 받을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영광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보장해 주셨어요. 22절, 2절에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예, 주었사오니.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영광을 위한 발걸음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영광을 위한 성취, 말씀의 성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영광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성취해 나가야 합니다. 자, 여기 22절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려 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성취하는 것은 누구와 하나 됩니까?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 이 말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로서 이 성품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되는 것, 그 영광에 동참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 복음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에 선포되어지기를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말씀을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것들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말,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다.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라. 이사야 51장 16절 아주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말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손으로 덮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땅을 펴시고 기초를 정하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너는 내 백성이라 라고 말씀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지금도 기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위에 온 천하 만국에 전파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